츄츄서방이 구독!
제 생각에는 아마도 일월 혹은 이월 안에 이 프로젝트 걸그룹이 데뷔를 할 것 같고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프렌디스의 유니버스와 같은 그런 분위기의 노래를 트리플 아이즈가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verse라든지 후렴 부분은 디타와 이지가 소화할 것 같고, 그리고 verse가 끝나고 interlude 구간에서는 아리아 랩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I love you.
안녕하세요. 케이팝을 사랑하는 안녕하세요. 케이팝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초등교사 츄츄서방님입니다. 네, 어제 상당히 흥미로운 소식 하나가 인터넷에 올라왔습니다. 바로 세 개의 걸그룹에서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멤버들이 모여서 모여서 하나의 프로젝트 걸그룹을 만든다는 소식이었어요. 물론 요즘 어, 상당히 이러한 시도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바로 또 시크릿 넘버 멤버가 거기 들어간다면 또 상황이 달라지죠. 바로 시크릿 넘버의 디타, 그리고 아이칠린의 이지, 그리고 엑신의 아리아, 이렇게 세 명이 걸그룹을 만든대요. 그 이름이 바로 트리플 아이즈입니다. 자, 그 참고로 트리플 S라는 어, 걸그룹도 있고 아이즈원이라는 걸그룹도 데뷔했다가 지금은 활동하지 않고 있지만, 어, 기존 걸그룹에서 우리가 흔히 익숙했던 단어들을 어, 조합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걱정이 되긴 해요. 하지만 어, 상당히 제가 또 좋아하는 시크릿 넘버의 디타, 엑신의 아리아, 아이칠린의 이지, 이 세 명이 모였다? 과연 어떤 시너지를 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트리플 아이즈의 멤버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 트리플 아이즈는 과연 어떤 곡으로 활동할지에 대해서 저의 예상을 한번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어, 아직 곡에 대한 스포, 어떤 활동에 대한 스포가 없기 때문에 이건 순전히 저의 추측일 뿐이에요. 한번 재미로 오늘의 컨텐츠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해.
자, 일단은 어, 어저께 어, 트리플 아이즈가 영상을 올렸어요. 각 개개인의 멤버들이 어, 앞으로 활동을 어떻게 하겠다라고 영상이 하나가 올라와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활동을 하고 지금 상당히 그 프로젝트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내용이었어요. 제 생각에는 아마도 일월 혹은 이월 안에 이 프로젝트 걸그룹이 데뷔를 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잘 알고 있겠지만 간단하게 멤버들 소개를 해볼게요. 왜? 이 멤버들을 소개하다 보면은 트리플 아이즈에 대한 힌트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첫 번째 시크릿 넘버의 디타, 가장 맏언니예요. 시크릿 넘버에서도 메인 댄서, 그 다음에 어, 서브 보컬을 맡고 있고요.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이십오일이 생일이고요. 데뷔는 이천이십 년 오월 십구일 날 데뷔했습니다. 이지는요, 우리 아이칠린의 리더예요. 자, 그리고 메인 댄서, 어, 생일은 이천 년 십일월 팔일, 그리고 데뷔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팔일 날 했어요. 참고로 이지는 현대무용을 전공했기 때문에 상당히 춤을 잘 추는 멤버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아리아는 여러분들이 다 알다시피 인도인이에요. 그리고 엑신의 멤버로서 엑신에서 래퍼를 맡고 있습니다. 생일이 이천삼 년 삼월 십이일이고요. 그리고 데뷔는 이천이십삼 년 올해 사월 칠일, 아직 일 년도 되지 않은 걸그룹의 멤버예요.
사랑해.
자, 그러면 우리가 트리플 아이즈의 활동을 어떻게 예상할 수 있겠느냐? 디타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프렌드의 트리플 아이즈 멤버로 데뷔하게 되었다. 최근에 이프렌드 같은 경우는 어, 가상 걸그룹 이프렌디스를 데뷔를 시켰어요. 그리고 어, 이프렌디스가 케이팝 그룹과 콜라보를 하기도 했고요. 했고요. 어, 또 케이팝 스타들의 팬미팅을 이프렌드 상에서 하기도 했어요. 시크릿 넘버도 마찬가지고. 자, 즉 이프렌드에서 수많은 케이팝 스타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 팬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이프렌디스의 활동이라든지 노래를 살펴보면 트리플 아이즈의 활동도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자, 그래서 저는 이프렌디스가 냈던 노래 중에 어, 유니버스라는 노래를 좀 주목해 봤습니다. 이 유니버스를 딱 들었을 때 디타, 이지, 아리아가 생각이 났거든요.
If you right up to my universe. 어딜 넘어 날 끌어당겨. Welcome to my sensuous life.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프렌디스의 유니버스와 같은 그런 분위기의 노래를 트리플 아이즈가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Verse라든지 후렴 부분은 디타와 이지가 소화할 것 같고, 후렴 전인 pre-chorus 부분에서 아리아가 노래를 부르지 않을까. 그리고 verse가 끝나고 interlude 구간에서는 아리아의 랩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동안 멤버들이 각 그룹에서 보여줬던 활동들을 보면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누구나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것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퍼포먼스적으로 봐도 이 세 명은 상당히 퍼포먼스적으로는 훌륭해요. 그 중에서도 춤을 상당히 잘 추는 이지의 활약이 기대되고요. 멤버 구성을 보더라도 한국인 멤버의 한 명에 다른 나라 멤버, 외국인 멤버 두 명인데 아마도 어, 다 전 세계 팬들을 뭔가 트리플 아이즈의 팬으로 만들기 위한 전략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좋아요와 구독.
이천이십사 년도에 데뷔하는 트리플 아이즈 많은 관심과 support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트리플 아이즈의 소식을 가장 빨리 전하고 또 support하는, 열심히 support하는 츄츄서방님이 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